수행의 길에 들어서는 모든 사람들은 같은 혼란스러운 문제를 마주하게 된다. 왜 더 많이 수행할수록 마음 깊은 곳의 갈등을 더 크게 느끼는가? 왜 마음 속에는 자비와 선한 뜻이 있으면서도 분노와 악한 생각이 함께 존재하는가? 왜 분명 빛을 동경하면서도 마음은 자주 어둠에 가려져 있는가? 이것은 수행의 후퇴가 아니라 깨달음의 향상이다. 내면을 관찰하기 시작하면 놀랍게도 내 마음 속에는 부처와 마왕이 동시에 공존하고 있음을 알게 된다. 그렇다면 이러한 발견 앞에서 우리는 어떻게 스스로를 다스려야 할까요? 마성을 억누를 것인가? 아니면 불성을 방종할 것인가? 내면의 어둠과 끝까지 싸울 것인가? 아니면 다른 길이 있는가? 화엄경에 기록된 선재동자 53참 이야기가 아마도 우리에게 해답을 줄 수 있을 것입니다. 이 도리를 갈망하는 청년이 보타락가산에 와서 관세음보살을 뵈었을 때 그의 마음은 같은 의문으로 가득 차 있었고, 관세음보살이 준 답변은 우리가 수행에 대해 가지고 있던 인식을 완전히 뒤엎을 것이었다. 추운 밤, 선재동자는 홀로 산속 동굴에 앉아있고 모닥불은 이미 꺼져 검은 어둠 속에 몇 개의 불씨만 깜빡이고 있다. 3년간의 도를 구하는 여정은 그를 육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 지치게 했으며 내면의 고통은 몸의 피로를 훨씬 능가했다. 바로 전날 그는 몸에 지니고 있던 유일한 건빵과 동전을 누더기 옷을 입은 거지에게 베풀었고 마음속에는 따뜻한 자비심이 일어났다. 그러나 그 거지가 뒤에서 이 녀석도 별로 돈 없으면서 무슨 동정이냐고 중얼거리는 소리를 들었을 때 분노가 순식간에 그의 내면을 불태웠다. 그 순간 그는 심지어 달려가서 베푼 것을 다시 빼앗고 이 은혜를 모르는 자에게 대가를 치르게 하고 싶었다. 이치는 결국 충동을 이겼다. 하지만 이 일은 그의 마음에 큰 그림자를 남겼다. 나는 도대체 어떤 사람일까? 그는 동굴 밖의 캄캄한 밤하늘을 응시하며 마음속에 혼란스러움이 가득했다. 방금 자비심을 일으킨 것도 나였고 나중에 분노심을 일으킨 것도 나였다. 진정한 자아는 과연 무엇인가? 이러한 모순된 경험은 처음이 아니다. 때때로 길가에 핀 들꽃을 볼 때 그는 무한한 자비심이 일어나 세상의 모든 아름다움을 지키고자 한다. 때로 악을 행하는 사람을 보면 마음속에 강한 분노가 일어나 그들이 벌을 받았으면 하는 마음이 생긴다. 때때로 불법을 들을 때 마음속에 경건한 갈망이 가득하여 마치 해탈의 빛을 보는 듯하다. 가끔은 혼자서 마음을 들여다보면서도 깊은 의심이 일어나 이 이치들이 정말로 유용한지 의문을 품게 된다.
그를 가장 고통스럽게 하는 것은 이러한 상반된 생각들이 종종 동시에 나타난다는 것이다. 그는 한편으로 원한심을 참회하면서도 마음속으로 그 거지를 저주했고, 한편으로 집착을 내려놓으려 하면서도 자신의 내려놓음에 집착했다. 아마도 나는 전혀 수행의 재료가 아닐지도 모른다며 재주는 있지만 괴로움 속에 씁쓸히 고개를 저었다. 아마도 나는 집으로 돌아가 평범한 속인이 되는 것이 맞을 것이다. 좋도다. 마음속의 혼란을 한꺼번에 모두 토로하라. 노검객은 그에게 특별한 한 자루의 검을 주었다. 검날 한쪽에는 0, 0 자가 새겨져 있고 다른 한쪽에는 절, 절, 자가 새겨져 있다. 노검객은 그에게 말했다. 이 검은 내 내면과 같아서 항상 양면을 지니고 있다. 당신이 해야 할 일은 한쪽 면을 없애는 것이 아니라. 노인은 갑자기 말을 멈추고 눈에 신비로운 빛을 띠었다. 이 이야기의 결말은 스스로 답을 찾아야 합니다. 이 산 정상에는 도를 깨친 고수가 살고 있는데 그는 아마도 내 마음속 의문을 풀어줄 수 있을 것이다. 밤이 깊어 늙은이가 몸을 일으켜 동굴 밖으로 걸어갔고 선제는 급히 뒤따라 나갔지만 밖에는 휘몰아치는 산바람뿐이었고 늙은이의 모습은 어디에서도 보이지 않았다. 그가 머리를 들어 산봉우리를 바라보니 흐릿한 달빛 아래 산꼭대기에서 빛이 반짝이는 듯했다. 어떻게 해서든 나는 꼭 올라가서 보고 말리라. 선제는 이를 악물고 마음속에 한 번도 없던 결심이 일어났다. 해가 밝은 후 선제는 보타락가산이라 불리는 이 높은 봉우리를 오르기 시작했다. 산길이 험하고 걷기 어려워 어떤 곳에서는 손과 발을 함께 사용해야 지나갈 수 있습니다. 이상한 것은 더 위로 오를수록 그의 마음은 오히려 더 평온해진다는 것이다. 등산에 전념하다 보니 잡념이 들 틈이 없었고 산속의 연기가 마음을 맑고 맑게 해주었다. 반산허리에 위치한 절벽을 지날 때 발밑에 돌이 갑자기 흔들려 선제가 발을 헛디뎌 절벽 아래로 떨어졌다. 그 번개처럼 찰나의 순간에 그의 마음속에 기이한 변화가 일어났다. 두려움이 첫 순간에 밀려오는데 그것은 죽음에 대한 본능적인 공포다. 하지만 곧 마음속에는 이상한 평온이 생겨나 마치 말하는 듯하다. 죽으면 죽는 거지. 별일 아니다. 더 이상한 것은 이 두 가지 완전히 반대되는 감정이 서로 충돌하지 않고 동시에 마음속에 존재한다는 것이다. 이러한 모순되면서도 조화로운 상태 속에서 그의 손은 정확히 이빨벽에 붙은 쥐를 움켜잡았다. 이것은 무슨 일인가요?
선은 혼란스러운 마음을 안고 간신히 이빨 꼭대기로 기어올랐다. 마음속은 온통 의심으로 가득했다. 아까 그 느낌은 정말 묘했어요. 두려움과 평온이 동시에 존재하는데 모순되지만 충돌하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체험은 그에게 큰 깨달음을 주었다. 그는 내면의 선악 갈등을 다시금 재검토하기 시작했다. 아마도 문제의 핵심은 어느 한쪽을 제거하는 데 있지 않고 진정한 문제의 본질이 무엇인가에 달려있음을 그는 아직도 이해하지 못하고 있다. 해가 서쪽으로 질 때 선재는 마침내 산꼭대기에 도착했다. 이곳에는 탁 트인 평지가 있으며 그 한가운데에는 아름답고 장엄한 남자가 앉아있다. 그는 흰옷을 입고 머리에 보관을 썼으며 손에는 정병을 들고 있다. 그의 온몸에서는 부드러운 광명이 빛나고 있다. 선재가 도착하는 것을 보자 남자는 천천히 눈을 떴다. 그 눈은 물처럼 맑고 바다처럼 자비로웠다. 선재야, 드디어 왔구나. 나는 관세음 보살이니 선재와 연화가 다섯 몸을 땅에 엎드리고 제자가 보살님께 인사를 올립니다. 일어나세요. 당신 마음속의 혼란을 모두 알고 있습니다. 지난밤 그 노인은 바로 나의 화신이었다. 나는 일부러 이야기를 반쯤만 말했는데 바로 너를 여기로 이끌기 위함이었어. 선재는 놀라서 고개를 들었다. 아, 그렇구나. 그렇다면 보살, 그 무사의 이야기는 결국 어떻게 끝났는가? 내 마음속의 선악의 모순은 과연 어떻게 처리해야 하는가? 관세음의 눈동자에는 헤아릴 수 없는 깊은 빛이 반짝였다. 선재야, 너 정말 이 답변을 들을 준비가 되어 있니? 이 답변은 내가 수행에 대해 가지고 있던 모든 인식을 뒤엎을 수도 있어. 제자가 준비되었음을 알리자 선재는 망설임 없이 대답하였다. 좋아요. 하지만 내 질문에 답하기 전에 먼저 묻고 싶어. 내 마음속에서 부처와 마왕은 도대체 어떤 관계라고 생각하니? 선재는 잠시 생각한 후 대답했다. 부처는 빛과 선함을 대표하고 마왕은 어둠과 사악함을 대표한다고. 그들은 대립하는 것이며 수행은 마귀를 이겨 부처가 되는 것이다. 관세음 보살께서는 고개를 저으시며 당신의 이해가 너무 얕다고 하셨습니다. 진정한 답은 부처와 마귀가 본래 두 가지 다른 것이 아니라는 것이다.
두 가지 다른 것이 아니니라. 선재가 놀라서 거의 말문이 막혔다. 정말 그렇습니다. 관세음은 손을 뻗어 하늘을 가리키자 하늘에 밝은 달이 나타났습니다. 당신이 그 달을 바라보며 달이 먹구름에 가려졌을 때 밝다고 말하나요? 아니면 어둡다고 말하나요? 선재는 혼란스러워하며 말했습니다. 먹구름에 가려졌을 때는 어둡고 가려지지 않았을 때는 밝다고 합니다. 틀렸습니다. 달은 항상 밝습니다. 다만 먹구름에 가려졌을 때 우리는 그 빛을 볼 수 없을 뿐입니다. 같은 이치로 너의 마음 본성은 원래 청정하고 광명하나 무명번뇌에 가려질 때 소위 마성으로 나타난다. 하지만 어찌되었든 내 본성은 결코 변한 적이 없다. 선재가 만약 깨달음이 있었으나 여전히 혼란스러워한다면 보살이여, 왜 우리는 선악을 구별하게 되는 것인가? 관세음 미소에 대한 설명은 바로 그 무사의 이야기와 관련이 있습니다. 노검객은 그에게 쌍면검을 건네며 말했다. 네가 해야 할 일은 한쪽 면만 없애는 것이 아니라 이 검 자체가 하나임을 이해하는 것이다. 어느 면이 위로 향하든 그것은 동일한 한 자루의 검이다. 무사는 이 이치를 깨달은 후에는 더 이상 내면의 갈등에 시달리지 않는다. 용기가 일어날 때 그는 용기에 집착하지 않고 두려움이 일어날 때도 두려움을 거부하지 않는다. 그는 이것들이 모두 같은 마음의 다른 현현임을 이해했다. 마치 하나의 다리대에 따라 음양과 둥근 모양이 다르듯이. 선재 안에는 명물이 반짝였고 보살의 뜻은 나는 내 마음속의 음란한 생각과 싸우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다. 투쟁 자체가 곧 분별이고 집착이다. 악한 생각과 싸울 때 실제로 그것의 존재를 강화하고 있는 것이다. 마치 물 위에 떠있는 공을 더 세게 누르면 튕겨 올라갈 때 더 높이 오르는 것과 같습니다. 관세음이 손을 내밀어 휘두르자 공중에 맑고 투명한 호수가 나타났다. 호수를 바라보면 바람이 불 때 물결이 일어난다. 바람이 멈추면 물결이 자연스럽게 잔잔해진다. 물은 결코 바람과 다투지 않으며 물결에 저항하지도 않는다. 그것은 단지 있는 그대로 모든 것을 나타낼 뿐이며 당신의 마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외경계에서 출발할 때 마음속에는 자연스럽게 여러 가지 생각이 일어나는데 선한 것도 있고 악한 것도 있다.
그러나 이러한 생각들은 마치 수면 위의 파동과 같아서 오면 오고 가면 가는 것입니다. 당신은 그것들을 있는 그대로 관찰하기만 하면 되며 그들과 동일시하지도 거부하지도 않아야 합니다. 선재는 어제의 일을 떠올리며 말하였다. 보살님, 제가 어제 그 거지에게 진노심을 일으킨 것도 정상적인가요? 완전히 정상이며 진염심, 분노심, 이 생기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문제는 그것을 어떻게 대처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만약 당신이 이 진염심을 인정하고 내가 쉽게 화를 내는 사람이라고 생각하거나 그가 나를 부추겨 악행을 저지른다고 여긴다면 그것은 경전에 어긋나는 것입니다. 만약 당신이 이 성냄의 마음을 배척하고 필사적으로 누르려 한다면 그것은 곧 자신의 마음과 싸우는 것이다. 올바른 수행 방법은 무엇일까요? 그를 관찰하고 받아들이되 그와 동일시하지 마라. 마치 하늘에 떠있는 구름을 바라보듯이 그는 어디에 있는지 알 수 있다. 그러나 당신은 내가 바로 그 구름이라고 생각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와 같은 태도로 내면의 모든 생각을 대할 때 놀라운 현상을 발견하게 되는데 그 생각들은 빠르게 오고 또한 빠르게 사라진다는 것이다. 관세음 보살께서는 또 예를 들면서 말씀하셨습니다. 마치 어제의 경험과 같아서 그때 화나는 마음이 일어나는 것을 관찰할 수 있었다면 스스로에게 아, 지금 화나는 마음이 일어났구나. 이것은 아주 자연스러운 일이다. 나는 이것을 지켜볼 뿐이라고 말하면서 그것을 억누르지도 않고 따라가지도 않는다면 이 화나는 마음은 금세 사라질 것입니다. 선재가 깊이 생각하며 말하였다. 그러면 우리는 아직도 수행할 필요가 있습니까? 선악이 모두 인연으로 인해 자연스럽게 드러난다면 우리는 마음 가는 대로 행동해도 될까요? 관세음은 머리를 저으며 이것 또한 또 다른 극단에 빠진 것이라고 했다. 선악이 둘이 아님을 이해하는 것은 행동에서 선악을 구분하지 않는다는 의미가 아니다. 마치 달에 차고 기우고 둥근 것이 모두 자연 현상임을 이해하는 것과 같다. 그러나 당신은 여전히 보름달 때 달을 감상하기를 선택하고 사궐 때가 아니라는 것이다. 수행의 진정한 목적은 악한 마음을 없애는 것이 아니라 내면의 자유를 얻는 데 있다. 어떠한 생각에도 얽매이지 않을 때 당신은 자연스럽게 선행을 선택하게 되리니 그것이 바로 본성의 자연스러운 발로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이 이치를 깨달은 후에는 수행이 오히려 더욱 정진하게 되는데 마음의 부담이 사라지고 가끔 드는 악한 생각에 자책하지도 않으며 가끔 드는 선한 생각에 자만하지도 않기 때문이다. 당신의 수행은 물 흐르듯 자연스럽고 편안해집니다. 선재가 이 말을 듣자 마음속에 갑자기 전에 없던 편안함이 일어났다. 그는 오랫동안 어깨에 지고 있던 무거운 짐이 갑자기 내려놓아진 것을 느끼며 온몸이 가벼워졌다. 그렇군요. 저는 수행이란 악한 마음과 싸우는 것이라고만 생각했기 때문에 수행할수록 점점 지치고 갈등이 더 심해진다고 여겼습니다. 이제 저는 깨달았습니다. 수행이란 사실 내면의 자유를 얻기 위함임을 관세음 보살께서 만족스럽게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바로 그렇습니다. 진정한 수행자는 마음이 허공과 같아 모든 것을 포용하되 아무 것에도 집착하지 않는다. 선한 마음이 올 때 그는 교만하지 않고 악한 마음이 올 때 그는 자책하지 않는다. 그는 마치 밝은 거울과 같아 모든 것을 있는 그대로 비추지만 어떠한 상해도 물들지 않는다. 그렇다면 보살은 구체적으로 어떻게 수행해야 할까요? 선재는 10가지 방법을 간절히 알고자 합니다. 관세음 보살께서 말씀하시길, 방법은 사실 매우 간단하니 매 순간 깨어있음을 유지하는 것이다. 무엇을 하든지 항상 맑고 깨어있는 자각을 유지하라. 이러한 깨달음은 분석도 아니고 판단도 아니며 단순한 안내일 뿐입니다. 거울이 영상을 비추는 것과 같아서 그것은 단지 영상을 비출 뿐 그 영상을 판단하지 않는다. 당신이 항상 이러한 깨달음을 유지할 수 있을 때 그것이 바로 수행하는 것입니다. 관세음은 또 덧붙여 말씀하시기를 또 한 가지 중요한 점은 무상의 진리를 깨닫는 것이라고 하셨다. 선재는 또 한 가지 의문을 가졌다. 보살들은 진정한 악인을 어떻게 대해야 하는가? 그들이 또한 이렇게 수행한다면 오히려 더 제멋대로 행동하지 않겠는가? 관세음 보살께서 자비롭게 웃으시며 말씀하셨다. 선재야, 너는 아직 완전히 깨닫지 못했구나. 진정으로 관조하면서 집착하지 않는 사람은 어찌하여 악을 행하겠는가? 사람이 선악이 둘이 아님을 진정으로 깨달으면 그의 자비심은 자연스럽게 흘러나오리니 이는 그가 중생과 자신이 본래 하나임을 알기 때문이다. 그리고 이 법문을 받아들일 수 있는 사람은 이미 상당한 선근을 지니고 있는 것이다. 악행을 많이 저지른 사람들은 당장 이런 도리를 들을 수 없으니 그들은 먼저 다른 방법으로 마음을 정화할 필요가 있다. 하지만 악인에 대해서도 우리는 한 가지 진리를 이해해야 합니다.
그들의 본성은 우리와 다르지 않으며 다만 더 짙은 먹구름에 가려져 있을 뿐이다. 마치 먹구름에 가려진 달과 같아서 잠시 빛을 볼 수 없을지라도 달 자체는 결코 변하지 않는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들에게 자비심을 지니고 동시에 지혜롭게 자신과 타인을 보호해야 합니다. 선재가 고개를 끄덕이며 또 물었다. 보살님, 이미 아라한과를 증득한 성자들은 아직도 악한 생각이 있습니까? 아라한은 이미 나를 집착하는 마음을 끊었기에 더 이상 심한 번뇌는 없으나 미세한 습기의 씨앗은 여전히 남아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에게는 이것이 문제가 되지 않으니 그들은 이를 처리할 충분한 지혜가 있기 때문이다. 부처의 경지에 이르면 가장 미세한 습기마저도 끊어지고 마음속에는 무량한 자비와 지혜만이 있을 뿐이다. 그러나 부처님조차도 중생을 교화시킬 필요에 따라 여러 가지 상을 나타내시며 때로는 자비로운 모습으로, 때로는 분노한 모습으로 나타나신다. 이는 부처님의 마음에 진노가 있어서가 아니라 일부 중생들이 격렬한 방법으로만 깨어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의사가 병을 치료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때로는 부드러운 약을 쓰고 때로는 강한 약을 쓰는 것도 모두 환자의 이익을 위함입니다. 선재는 마음이 꽃처럼 활짝 피어나는 듯한 기쁨을 느끼며 자신이 불법에 대한 이해가 새로운 차원으로 향상되었음을 깨달았다. 그가 공손히 물었다. 보살님, 말씀하신 이 도리는 너무 심오하여 제가 완전히 이해할 수 있을지 걱정됩니다. 간단하고 실행하기 쉬운 방법이 있나요? 관세음 보살께서 자비로이 말씀하시길, 있습니다. 나는 너에게 가장 간단한 방법을 가르치겠다. 언제든지 어떤 생각이나 감정에 사로잡혔다는 것을 느낄 때 깊게 숨을 들이쉬고 스스로에게 말해라. 이것은 단지 하나의 생각일 뿐 진정한 나 자신은 아니다. 그런 다음 천천히 숨을 내쉬며 그 생각이 자연스럽게 흘러가게 하라. 기억하라. 그것과 싸우지 말고 그것을 쫓지도 마라. 마치 하늘의 구름을 바라보듯 조용히 관찰하고 그것이 자연스럽게 오고 가도록 내버려 두어라. 오랜 시간이 지남에 따라 너는 점점 더 자유로워지고 외부 환경에 휘둘리지 않게 되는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것이다. 관세음 보살께서 또 말씀하시길, 한 가지 방법이 있으니 그건 자주 자신에게 상기시키는 것이다. 모든 것은 지나간다는 것, 기쁨도 지나가고 고통도 지나가며 성공도 지나가고 실패도 지나간다는 것이다. 무상의 이치를 진정으로 깨닫게 되면 모든 경계를 평등한 마음으로 대할 수 있게 된다.
선재는 이 말씀을 듣고 마음 깊은 곳에서 무언가가 완전히 열리는 것을 느꼈다. 그는 수년 동안의 여러 경험들을 떠올렸다. 그를 고통스럽게 했던 좌절들, 그를 혼란스럽게 했던 모순들, 그가 의심에 빠졌던 순간들, 이 모든 것이 수행의 길에서 반드시 겪어야 할 경험들이었고, 모두 마음의 본성이 자연스럽게 나타난 것임을 알게 되었다. 알겠습니다. 나는 예전에는 항상 내면의 어두운 면을 없애고 싶어 했다. 그러나 이제 나는 그것을 받아들이고 관찰해야 한다는 것을 안다. 그러나 그것에 동조하지는 말아야 한다. 마치 하늘이 모든 구름을 받아들이지만 결코 구름에 물들지 않는 것처럼. 관세음의 마음은 아직 고개를 끄덕이지 않았지만 선재 너는 깨달음이 매우 뛰어나다. 이제 왜 번뇌가 곧 보리라고 하는지 이해했나요? 번뇌 자체가 곧 보리라는 것이 아니라 올바른 방식으로 번뇌를 대할 때 번뇌가 보리로 가는 계단이 된다는 뜻입니다. 당신에게 고통을 주는 모든 경험은 당신이 아직 내려놓아야 할 집착이 있음을 일깨워주는 것입니다. 너를 혼란스럽게 하는 모든 질문은 내가 더 깊은 지혜를 필요로 한다는 촉구이다. 이러한 관점에서 보면 모든 역경은 너의 스승이고 모든 번뇌는 너의 도우미 인연이다. 선재가 깊이 절하며 보살님의 자비로운 가르침에 감사드리나이다. 제자가 오늘 비로소 수행이 무엇인지를 진정으로 깨달았나이다. 예전에는 수행을 전투로 여겼지만 지금은 수행이 사실 깨달음의 게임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관세음은 마지막으로 말씀하셨다. 선재야, 오늘 내가 네게 말한 것을 기억하라. 마음속에는 부처도 있고 마군도 있다. 이것은 자연스러운 것이다. 부처와 마군을 초월하는 방법은 어느 하나를 없애는 것이 아니라 그것들이 본래 하나임을 깨닫는 것이다. 내가 더 이상 부처님의 차별에 사로잡히지 않을 때 너는 부처님을 초월한 것이다. 무엇을 초월할 필요가 없을 때 비로소 모든 것을 진정으로 초월한 것이다. 이것이 바로 반야심경에서 말하는 무지무득의 경지이며 또한 선종에서 말하는 평상심이 도라는 진이다. 수행을 끝까지 하다 보면 모든 것이 매우 단순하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단순해서 오직 깨어있기만 하면 충분합니다. 관세음의 음성이 막 끝나자 선재는 마음속에 맑은 빛이 가득해지며 모든 의욕이 한순간에 사라졌다.
그날부터 선재는 진정으로 깨달음의 길을 걷기 시작했다. 그는 더 이상 마음속 어떤 생각과도 싸우지 않고 오히려 포용하는 마음으로 그것들의 생멸을 지켜보았다. 점점 그는 자신이 점점 더 자유로워지고 점점 더 행복해진다는 것을 깨달았다. 그것은 번뇌가 없어서가 아니라 번뇌가 더 이상 그를 얽매지 못하기 때문이었다. 수년 후 선재가 한 시대의 종사가 되었을 때 그는 자주 제자들에게 말했다. 수행의 비결은 아주 간단하다. 너의 빛과 어둠을 포함한 모든 것을 받아들이는 것이다. 자신과의 싸움을 멈출 때 비로소 진정한 평화를 얻는다. 이러한 평화는 어떠한 외부 조건에도 의존하지 않으며 그것이 바로 당신의 본성으로서 영원히 그곳에 있어 당신이 발견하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이치는 바로 관세음보살께서 보타락가산에서 그에게 전수하신 가장 소중한 법보입니다. 마음속에 부처가 있으면서도 마귀가 있다면 궁극적인 초월은 그중 하나를 없애는 것이 아니라 그것들이 결코 서로 다른 두 가지가 아님을 깨닫는 것이다. 분별심이 사라질 때 불법의 대립도 존재하지 않게 된다. 이때 당신은 불법을 초월한 것이 아니라 불법은 애초에 초월될 필요가 없다는 것을 발견하는 것이다. 왜냐하면 그것들은 본래 하나이며 본래 당신의 청정무염한 심성의 다양한 현현이기 때문이다. 이 비밀은 사실 각자의 마음 깊은 곳에 숨겨져 있어 깨달아지고 발견되며 받아들여지기를 기다리고 있다. 이것을 진정으로 깨달았을 때 수행의 길은 더 이상 고된 싸움이 아니라 편안한 귀향의 여정이 된다.